마음에 원하는 대로 다스려 이스라엘 위에 왕이 되되 내가 만일 내가 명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의 행함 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네게 주리라.
아멘. 오늘 설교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방법인데 오늘 어, 요 말씀으로 선거드리겠습니다.
아. 아, 나라도 참, 아유, 이 나라가 계속 태평하고 아주 이 이스라엘이 부유해졌군. 아, 이게 다 누구의 덕이겠느냐? 어, 그렇지. 우리 하나님의 덕이야. 나하반야 바라밀다 심경. 얘들아, 이게 뭔지 알아? 어, 저기 저 인도라는 나라에서 어, 유행하는 그 이상한 신이라는 게 있단다. 우리 또 이 다른 마누, 어? 우리 다른 아내가 나한테 소개를 시켜줬지. 물론 하나님의 이 덕이기도 하지만 어, 마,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어? 어, 나는 이렇게 많은 신들을 지금 섬기고 있지. <laughs> 그래서 그런지 더 이스라엘이 지금 계속 부강해지고 있는 것 같아. 아유, 아무튼 이 나라도 부강해지고 무사태평하구나. 아.
왕이시여, 큰일 났습니다.
어?
적군이 쳐들어왔습니다.
적, 적군? 적군? 어디? 적군이 어? 어?
이 죽이고야 말 테다. 이 솔로몬, 너는 이제 끝이야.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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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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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우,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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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음에 두고 보자, 이 나쁜 솔로몬.
<laughs> 아휴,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군. 자, 역시 가볍게 무찔렀어. 나하반야 바라밀다 심규.
왕이시여, 왕이시여, 적군이 또 쳐들어왔습니다.
아, 어, 무슨 일이냐? 뭐? 또?
이번에는 르손 왕국이 또 쳐들어왔습니다.
아, 이런. 뭐야? 저 도둑놈같이 생긴 놈은 뭐냐? 어, 뭐지? 검에서 불도 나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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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어, 어, 조용히 해봐. 아이고, 힘들어. 아, 아니, 평온하던 나라가 왜 이렇게 갑자기 전쟁이 일어나는 것이지? 아, 어, 이거 뭐야, 이거는? 넌 누구, 넌 누구냐?
복병입니다. 복병.
뭐라고? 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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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정신이 없다. 정신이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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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왜 이렇게 정신이 없는 거지? 안 되겠다. 얘들아, 조용히 해봐. 아무래도 이거 전쟁이 일어난 게 심상치가 않다. 아, 내가 여기, 그래, 참. 우리 여호와의 전이 지금 안 그래도 이번 전쟁 때문에 부서졌는데 전을 다시 수리를 해야겠어. 이 똑똑한 사람한테 이걸 맡겨야 되는데, 아, 물론 내가 제일 똑똑하긴 하지만 이 왕이 내가 그 일을 할 수 있진, 어, 그 일을 해야 되진 않겠지? 자, 우리 어, 여기 자신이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보거라. 어, 그래, 여기가 제일 먼저 들었어. 그래, 너 똑똑하니? 일어나봐. 응. 자, 너 스스로가 똑똑하다고 생각하느냐? 대답을 해야지, 대답을. 똑똑해? 똑똑해? 야, 이거 뭐 똑똑하다면서 대답도 못하고 있냐? 야, 너 왜 들어가? 자, 알았다. 너 이리 나와보거라. 자, 똑똑한지 안 똑똑한지 간단한 테스트를 해보겠다. 자, 이 옆으로 와봐라. <clears throat> 자, 지금부터 여기, 여기에 무언가를 띄워주겠다. 자, 이거를 자, 한 번만에 보고 다 외우면 된다. 자, 시간은 딱 어, 시간은 딱 십오 초를 주겠다. 하나, 십오. 자, 자, 꺼주세요. 자, 다시. 예, 이쪽으로 보거라. 자, 자, 시작. 시작. 뭐라고?
까먹었어요.
아까 이리 와봐라. 이리 와보거라.
왕이시여, 상품이 있습니다.
응. 자, 고생했다. 자, 누구든지. 자, 나는 똑똑하다 생각하는 사람. 자, 그래. <coughs> 이리 나오거라. 그래, 이리 나오거라. 자, 보거라. 자, 자, 끝. 자, 자, 시작.
어...
그래, 자, 너 소, 소세지가 먹고 싶었구나. 소세지가. 자, 들어가거라. 들어가거라. 응. 저기, 저기, 아까부터 손 들고 있었단다. 자, 너는 뭐냐? 너 아까부터 자꾸 복병으로 나오냐? 자, 자, 끝. 자, 앞에 보거라. 자, 시작.
있어요.
뭐? 네, 네.
뭐 뭐야?
그래, 로보암.
아비사.
아,
어, 어쩌고 저쩌고. <laughs>
자, 자, 너도 소세지가 먹고 싶었구나. 아, 자, 얘들아, 이 이스라엘에 이렇게 똑똑한 사람이 없단 말이냐? 어, 딱 두 명만 더 해보겠다. 딱 두 명만. 그래, 자, 아까부터 손 들고 있었던, 자, 자, 너, 근데 너 저기 이거 읽, 너 이거 읽을 수 있어? 어, 그래? 어, 오케이. 자, 봤니?
자, 보고 그대로 읽어.
읽어봐.
여호와.
자, 매우 똑똑한 아이구나. <laughs> 자, 자, 그래. 사탕이 먹고 싶었으면 사탕이 먹고 싶어요. 그렇게 말을 하면 된단다. 자, 들어가거라.
왕이시여, 저거를 다 외울 수 있는 자가 있다고 합니다.
아, 그래?
네.
소세지 없어. 어, 그래.
자, 그 자를 들라 하겠습니다.
한번 들러 해봐라. 그래. 어. 자, 어, 지금까지 모든 사람들이 다 외우지 못했는데 너가 외울 수 있다고?
그렇사옵니다.
자, 바로 저자는 누구일까요?
자, 그래. 자, 그래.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저의 이름은 갑자기 <laughs> 여로보암입니다.
여로보암입니다. 여로보암.
자, 자기 이름도 모르는데 이걸 외운다고?
<laughs> 아닙니다. 이름은 제 이름은 잊지 않지만 왕의 이름들은 다 제가 외울 수 있습니다.
이 똑똑한 거 맞나? 아, 그래. 자, 자, 그러면 자, 너희들 한번 자, 잘, 잘 들어보거라.
네.
자, 한번 시작해보거라.
자, 맞나 틀리나 보거라. 긴장되는구나. <laughs> 르호보암 아비야 아사 여호사밧 여호라시아 아달랴 요아스 아마샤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므낫세 여호아스 여호아 아몬 요시야 여호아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아모
자, 박수!
아까부터 그랬습니다. <laughs>
아, 그래, 뭐 중간에 뭔가 잠깐 살짝 살짝 뭔가 이상했지만 그래, 아무튼 오, 훌륭하다.
아, 네.
여로보암이라고 했느냐.
감사합니다. 네.
그래, 너 정도면은 이 나 대신 여호와의 전의 수리를 맡길 수 있겠다. 자, 너에게 여호와의 전을 맡길 수 있는, 아, 여호와의 전을 수리할 수 있는 사람들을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주겠다. 자, 잘 한번 고쳐보거라. 알겠느냐? 그래.
감사합니다. 성벽을 열심히 고치겠습니다. 자, 성벽을 고치자. 자, 성벽을 여기 두드리면서 고치는 거야. 자, 아, 뚝뚝뚝뚝뚝. 아니야, 아니야. 뚝뚝뚝 뚝뚝. 성벽을 열심히 성벽을 듣자.
아함, 음.
어?
이보시오.
아니, 댁은 누구시오?
나는 멋진 옷을 입고 있는 아히야라고 하오.
아, 그런데 무슨 일이시오?
당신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소.
오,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얘기하시오.
자, 잘 보시오. 이걸 잘 가지고 있고, 이 옷이 어제 만든 새 옷이요, 새 옷.
찢지 마세요.
자, 잘 보시오.
찢지 마세요. 찢으면 우리한테 마세요. 우리한테 혼난다고요.
어?
자, 아, 아이고.
찢었다.
예, 이게 무슨 옷이오?
찢지 말라고 했잖아. 로마 지중해.
아, 이거 보시면, 예, 붙일 수 있게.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니,
자, 조금만 당겨 보시오. 됐다. 자, 이게 바로 우리 지금 다윗 왕이 이룬 통일왕국 시대의 지도이요.
오,
우리 이스라엘이 처음에는 조만한 나라였는데 이렇게 큰 나라가 됐소. 블레셋이 옛날에 컸는데 블레셋 요만하게 조만하게 줄어들고, 우리가 이 하나님의 약속대로 아브라함 때부터 해준 약속대로 이렇게 부강한 나라가 됐습니다.
음,
<laughs> 이게 바로 다 다윗 왕이 하나님을 잘 섬기고 그 말씀대로 따랐기 때문이죠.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예, 솔로몬, 예. 자, 이 옷을, 이 나라를 찢어버리겠어.
찢었다.
어?
안 돼. 찢지 말라고 했잖아.
어?
봐봐. 아, 찢지 마세요.
어? 오! 오!
안 돼.
오! 오!
못 찢어요.
힘이 필요하군. 어, 우와!
으, 어이, 잠깐만 있어보시오.
이 스불론이 찢어졌어. 가위가 필요하오.
못 찢는데요?
가위가 필요하오. 어, 어, 어,
아, 왜 독을 써요? 그러니까.
예,
어, 어.
안 되겠다.
다 그냥
지금 뭐 하는 짓이오?
그러게 말이오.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오?
벗어. 아니, 지금 왜 옷을?
마시오!
이제,
지금 뭐 하는 짓이죠? 그만 좀 하시오!
아,
맞아요!
야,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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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 성경을 읽으려면 힘이 세야 돼요.
아,
옷도 마음대로 안 찢어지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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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레오가 운다! 했잖아요. 왜 레오?
으, 으, 으.
어, 어,
자, 대충
왜 거예요, 근데?
어, 어,
아유리가 운다.
이게 열두 조각으로 찢었어.
자기 나라 뜯었어.
어, 열두 조각 봤어. 어,
자, 이 중에 유다와
세 조각인데.
어,
아, 두 조각인가? 세 조각인데.
베냐민,
세 조각인데?
에, 에, 에.
이
아, 그걸 왜 찢?
베냐민, 유다 여기만 솔로몬한테 주고
시몬도 있는데요? 시몬도 있는데?
어,
시몬도 있는데?
나머지, 아, 시므온 있는데 시므온 나중에 사라진다.
어, 어,
나머지 이 열 조각 이 나라를 당신에게 하나님께서
나 준다.
어, 정말이요.
주겠다고 하시오. 그로써 자, 이 옷을 입으시오.
우와, 우와, 이야, 내가 이제 왕이 되는 거야. 어, 우와, 우와, 네.
그래, 왕이 되는 겁니다. 다만 한 가지 조건이 있어.
무엇이요?
하나님께서 당신 여로보암이 왕이 됐을 때 다윗처럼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경외한다면 이 나라가 당신 대대로 복으로 계속 이어질 것이요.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무조건 할 수 있어. 왕이 된다.
하지만 지금 솔로몬처럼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섬기게 되면 이 나라를 하나님께서 또 빼앗을 것이요. 그러니 하나님을 잘 섬기시오. 알겠소?
알겠어. 왕이 된다는데 무엇이 중요한?
<laughs> 이 나라가 왜 이렇게 쪼개지는지 아시오?
알겠어, 알겠어. 내가 하겠어.
아는 사람 없어?
저야!
왜?
나눠졌어요.
에?
둘로 나눠졌어요.
왜 나눠지는지 아시오? 맞소. 내가 방금 얘기했지만 솔로몬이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데 우상을 섬겨서 그렇소.
응.
이걸 명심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시오.
알겠어.
나는 가겠소.
와, 내가 왕이 된다니 너무 기쁜데. 근데 가만히 있어봐. 내가 왕이 되려면 지금 누구를 죽여야 될까? 사울? 간지 오래됐는데 누구를 죽여야 될까? 아, 솔로몬을 어떻게?
나,
솔로몬을 어떻게 죽이지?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네, 네, 아, 네, 아, 네.
여로보암, 아이고. 그래, 성전, 아이고, 보기야. 성전, 성, 성전 수리 공사는 잘 되고 있느냐?
아, 네, 잘 되고 있습니다. 아주 완벽하게 되고 있습니다. 음,
어, 왜 내 눈을 마주치질 못하지?
음, 잘 되고 있습니다.
어?
네, 잘 되고 있습니다. <laughs>
뭔가 이상해. 어? 이 눈빛이 예전 같지 않구만. 너 혹시
네. 어, 누구지, 누구지?
나에게 지금 반역을 꿈꾸고 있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아닙니다. 성벽을 열심히 쌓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하지 않습니다.
음, 내가 너를 참 두고 보겠다.
그러시죠?
음, 아무래도 여로보암이 마음이 변한 것 같은데.
어떻게 죽일까? 이!
어?
어! 이!
이 여로보암이 반역을 꿈꾸는구나. <coughs> 야!
야! 야! 야! 아이고!
여봐라! 당장 저 여로보암을 죽여가야 가서 죽여라!
다음에 두고 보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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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참, 믿을 놈이 없구나. 믿을 놈이 없어. 아, 정말 믿을 놈이 없어. 아.
이렇게 여로보암은 애굽으로 도망갔습니다. 솔로몬이 죽을 때까지 애굽에 도망가서 숨어 살았습니다. 과연 이 여로보암은 어떻게 될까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어느덧 시간이 이렇게 지났구만. 아이고. 어. 그래, 한 바퀴 돈 사이에 벌써 수십 년이 지났노라. 아, 얘들아, 잘 들어보거라. 내가 하나님께 지혜를 받아서 참 많은 것을 했지. 이 나라도 아주 부강하게 해보고 또 많은 아내들을 색시로 맞아들여서 그 아내들의 신들도 같이 섬겨보기도 하고, 또 나의 이 호기심을 채우기 위해서 많은 것을 개발하기도 하고, 아마 그래서 이 땅에는 나보다 더 지혜로운 사람이 없었다. 아, 그런데 말이다. 내가 이렇게 시간이 지나서 보고 나니 참 모든 것이 헛되구나. 돈이 아무리 많아도 내가 이제 죽을 때가 되었고, 내가 예전에는 굉장히 힘이 셌고 우리나라가 부강했어도 이제 나는 조금 있으면 죽을 터인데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내가 아무리 똑똑해도 나는 이제 얼마 뒤면은 죽는다. 그러면 이 똑똑한 것도 허무하게 되겠지. 아, 그러게 하나님께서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하신 그 말씀이 맞았는데 내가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내 머리를 믿고 그리고 다른 신들을 섬겼구나. 하, 내가 지금 이제 거의 죽는 그날이 다가왔지만 이제서라도 모든 것이 헛된 것을 인정하며 그래, 하나님께 회개를 해야겠다. 하나님, 이 솔로몬이 하나님께 범죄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희는 나처럼 이렇게 후회하는 삶을 살지 말고 꼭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런 삶을 살거라. 아이고, <laughs> 이제 죽음이 나를 찾아올 때가 됐구나. 아, 또 오늘은 이런 식으로도 죽어보는구나. 아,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난 또 살아. 또 살아난다 이러다가. 이러다가 살아난다. 삼, 이, 일, 영.